그러니까 우리 구남이랑은 아무런 썸도 없으셨던. 당연하지. 나 그런 쪽 아니거든. 근데 왜 자꾸 반말을 하세요? 뭐 하는 거예요?
눈에 눈썹이 들어가서.
아, 눈썹이 들어갔는데 왜?
몰랐구나. 이거 민간요법이야. 눈에 들어간 눈썹을 혀로 안전하게 빼주는.
이거 완전 직방이네.
근데 둘이 왜 이렇게 볼이 발그레?
언니.
아니, 내가 말씀을 확실하게 드릴 수 있는 것은 눈썹이 이제 그래가지고 그것을 이런 식으로 뺄 수 있다는 것을 내가 이제 확실히 알겠습니다.
헐. 당황하니까 대통령 말투 쓰고 있어.
바보야. 무슨 대답을 원해. 매력적인 사람 두 명이서 얼굴을 마주보고 있으면 가슴이 더워지는 법이잖아.
정말 멋대로. 다 멋대로.
지금 경주 질투하는 건가?
그게 아니라 너무하잖아요. 어제는 막 그러더니 씨.
뭐가? 네가 내 남자친구라도 되나?
뭐야? 자기는 남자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면서.
자기라고 했다.
그냥 2인칭으로 쓴 거거든요?
오케이, 좋아. 계속 그렇게 자기라고 부르는 걸로.
정말 자기는, 세랑 씨는 뭐가 진담이고 뭐가 농담인지 모르겠어요. 그냥 다 장난 같아.
뭐야, 진부하게.
저기 세랑 씨, 세랑 씨! 가기 전에 우리 사인 한 장 해주고 가면 안 될까? 여기 좀 걸어두게.
좋죠.
사장님이 미인이세요.
내 안에 의심을 잠재울 수는 없었고
아니 지금 내가 자리를 박차고 나간 와중에 사인을 꼭 해야 돼?
함께 웃어도
데뷔도 안 한 주제에.
자게 그런 게
다들 너무해. 진짜 언니도 너무해. 뻔히 다 알면서.
학생이 김경주? 김경주 학생입니까?
네, 왔는데. 누구세요?
저는 장세랑 양 아버님의 명을 받고 두 분을 모시러 온 박이라고 합니다.
아버님의 명이요?
아, 집사님이 여긴 어떻게?
아가씨.
집사? 영국 귀족 가문에나 있다는 그 집사?
아니, 세랑 씨 아버님이 얼마나 높은 분이길래.
북가좌동 동장님이세요.
동장님이요?
무슨 동장집의 집사가, 아니, 동장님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
이분은 교회 집사님이십니다.
교회?
은평교회 박집사입니다.
진짜 그 집사였어? 모르겠어. 정말 모르겠어. 이 아저씨도 장세랑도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될지도 정말 모르겠어.
알지 못했던 난 작은 바람에도 쉽게
내가 당황하면 대통령 말투를 쓰는 그 버릇이 있어가지고.
그러면 지금은 편한가 보네요.
아니, 내가 지금까지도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제 그걸 업그레이드 시켜서 더 좋은 시간을 보내야 한다는 걸 확신.
눈 감아도 귀 닫아도 입 막아도 향기가 억지야도 밉지가 몰랐던 나의 취향 머쓱한 어느 가을 절대 그녀를 만났어요. 완전 말린 기분이지만 짱구는 못 말려. 패스포트.